안녕하세요. happyrich입니다. 네, 이모티콘 제안을 해서 한 번에 승인을 받았어요. 지금은 진행 과정인데 제가 이제 작업을 해서 제안을 하고 승인받은 과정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고 싶고 도움이 될 내용이 있을 것 같아서 올려봅니다. 마이 스튜디오에 들어가시면 이모티콘 제안 후에 이제 상품에 관련된 내용들을 조금 더 안내 메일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상품화까지의 여러 단계가 이렇게 있는데 검수 준비, 사전 검수, 컬러 검수, 애니메이션 검수, 최종 파일 검수, 검수 완료해서 이제 최종 출시일을 알려주고 기다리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한 거는 컬러 검수, 이제 애니메이션은 저는 아니고 이모티콘, 멈춰있는 이모티콘이라서 애니메이션 검수는 패스가 되겠죠. 그래서 컬러 검수까지 진행이 된 상태고 이제 최종 파일하고 검수 완료가 두 단계가 남은 상태예요. 자, 검수 준비 같은 경우에는 승인이 오고 한 하루 이틀 만에 메일이 왔어요. 기본적인 서류 절차, 이제 그런 것들을 보내고 받고 며칠, 한 3일에서 5일 정도 그 사이에 주고받고, 그 다음에 사전 검수. 사전 검수는 나의 그 이모티콘의 어떠한 제목, 명칭을 조금 정리를 해서 그 제목에서 어떤 컨셉의 그림이고 이모티콘인지 알 수 있게 컨셉을 조금 더 분명하게 하자고 하는 내용인 것 같아요. 영문하고 같이 했고, 그리고 그 상품 이모티콘 하나하나마다 내가 의도했던 그 컨셉을 적어주는 설명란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것도 뭐 이렇게 무리 바로 몇 시간 작업해서 바로 회신했고, 그리고 조금 기다렸어요. 기다리는 시간이 한 열흘? 열흘 조금 안 됐나? 일주일 전후로 왔어요. 일주일. 컬러 검수가 왔는데 여기에서 제가 좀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어요. 이제 컬러 검수는 말 그대로 뭐 내가 수정할 부분, 색을 고치든지 글씨를 바꾸든지 전체적인 이제 틀을 조금 재정리하는 단계인 것 같아요. 하는 단계라서 제가 이게 처음이기 때문에 그냥 저는 제 그림 위주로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서 낸 건데 의외로 수정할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탕 화면, 배경 화면이죠. 카카오톡에서 배경 화면도 뭐 이렇게 컬러풀하게 쓰시는 분도 있고 기본 블루 컬러 쓰시는 분도 있고 좀 다양하다 보니까 어느 배경색이든지 간에 원하는 그 이모티콘이 잘 보일 수 있는 이제 그런 과정이에요. 그래서 글씨가 작거나 알아보기 힘들거나 이럴 경우에 좀 글씨도 키우고 하얀 테두리도 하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또 며칠 지나서 훑어보니까 제 그림도 뭐 사이즈 레이아웃도 조금 수정해야 될 것 같고 컨셉도 약간 조금 더 뭐 수정해야 될 것 같고 하다 하다 보니까 한 5일 정도를 꼬박 하면서 예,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못하면 그 다음에서는 또 진행이 또 막힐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시간을 좀 급하게 안 하고 시간을 여유를 가졌어요. 한 번 나가면 이제 평생 못 고치는 거니까. 자, 그래서 그런데 이 검수 단계를 보낸 상태고 이 이후에 뭐 컬러 검수가 퍼펙트해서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 이러한 상황은 지금 아니에요. 컬러 검수까지 마친 상태가 되는 거죠. 자, 컬러 검수가 이제 만약에 통과가 됐으면 애니메이션 검수인데, 예, 저는 멈춰있는 이모티콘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패스하겠죠. 최종 파일하고 검수 완료까지는 크게 뭐 이렇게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대략 봤을 때는 이모티콘에서 보여지는 화면 비율에 해당하는 이모티콘 정리 같은 것들. 그래서 일단 승인을 받으면은 여기 컬러 검수나 뭐 애니메이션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조금 시간적인 소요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3일, 5일, 일주일, 뭐 열흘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진짜 뭐 두 달은 <laughs> 기본적으로 쑥 가겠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까지 진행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제 이모티콘 상품 검수 단계가 컬러 2차 검수 중 요 단계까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느낀 거를 이제 좀 말씀을 드린다면, 예, 아까 그 컬러 검수했을 때 바탕화면을 핸드폰에 카카오톡 쓰시는 분들 배경 이미지가 여러 다양한 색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고려해서 캐릭터 색이나 글씨 색을 조금 했었으면 하는 그 아쉬움이 있었어요. 처음부터 그렇게 했다면 더 좋았을 걸. 물론 모든 칼라에 맞출 수는 없지만 가장 기본 칼라, 그 카카오톡의 이미지 기본 칼라 블루 느낌에 해당하는 색상을 어울리는 칼라 이미지를 컨셉에 색상할 때 컬러를 정하면 훨씬 조금 더 수월하게 나가지 않을까, 예, 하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컨셉 부분인데, 제가 제안 관리 했을 때, 네, 25일 날 하고 뭐 11월 9일 날인가 초에 받았어요. 그러니까 보름 정도 받은 케이스인데, 사실 작업은 이틀을 했어요. 아, 내가 이 컨셉으로 이 이미지로 제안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작업을 했는데 이틀, 저는 이제 이틀이라고 해도 꼬박 하진 않았어요. 주부다 보니까 생활도 해야 되고 하면서 제 시간 날 때마다 이제 하면서 밤 시간에 조금 더 잠을 덜 자고 투자를 해서 이틀 해가지고 낸 케이스예요. 근데 딱 제안한 게 승인이 돼갖고 놀랍기도 했어요. 근데 이 안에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제가 그림과 글을 이틀 만에 다 한다는 건 사실, 저는 그렇게 썩 잘하는 건 아닌데, 그림은 좀 있었어요. 그림은 있었고, 제가 아기자기한 그림도 좋아하다 보니까 손으로 그린 그림들이거든요. 손으로 그린 그림들인데, 요즘에는 손으로 그린 그림으로 어떤 디지털화해서 플랫폼에 있기에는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손으로 그리고 디지털화하는 능력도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작업했던 그림들을 이렇게 스캔을 받아서 이제 깨끗하게 따고 정리하고 이제 그러한 시간들이 다 그 안에 있었죠. 저변에. 그래서 낱개 낱개를 이제 만들어 놨는데, 아, 얘를 이모티콘 하면 재밌겠다라고 생각은 했었어요. 그렇지만 그래서 컨셉을 그냥 안녕, 잘자 이런 걸로 할까 하다가, 제가 봐도 그렇게 너무 컨셉이 살아있는 느낌이 안 드는 거예요. 아니, 한번 내보고 안 되면은 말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기존에 이제 카카오 이모티콘에 대한 이제 유튜브 영상들을 쭈루룩 봤어요. 쭈루룩 다르신 이제 미승인 난 거, 승인 난 이야기에 대해서 쭉 봤더니 이제 역시 컨셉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못하기 때문에 멈춰 있는 것밖에 할 수가 없던 상황이었어요. 욕심을 내서 배워서 할까 했는데 그건 진짜 욕심이고 시간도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안 되겠다. 그냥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멈춰있는 이모티콘을 컨셉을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조금 내려놓기는 했어요. 그냥 이대로 하기에는 내가 봐도 썩 <laughs> 승인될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내려놓고 그냥 제가 생활 속에서 이제 보는 책들, 이야기들, 유튜브에서 읽는 이제 그런 것, 내용들을 이렇게 읽다가 어느 날 순간적으로 이런 생각이 퍼뜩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컨셉이면 너무 좋겠다. 그러니까 컨셉을 지금 말할 수는 없어요. 아직 출시가 안 된 거기 때문에. 아, 이 컨셉이면 정말 좋겠다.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이 진정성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카카오톡에서 대화를 할 때 쓰는 이모티콘들이 진정, 흐흐흐, 크크크, 반가워 하는 말들의 그 진정성이 얼마나 있을까. 물론 그런 사람도 있지만 형식적으로 할 때도 있잖아요. 그냥 내가 심심하고 외롭고 쓸쓸할 때 이렇게 막 말을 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할 말 없으면 괜히 웃고 크크거리고 끝내고 그런 무의미한 그런 의미 없는 이모티콘에 내 자신이 더 초라해 보인다는 느낌을 좀 받을 때가 있어요. 근데 모든 사람은 똑같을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니라. 그렇다면 나는 내 이모티콘으로 조금 더 이렇게 내 그림과 글로 사람들에게 좀 어떠한 선한 영향력, 예, 뭐 그런 것들을 좀 함께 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나도 가끔씩 내가 혼자 나를 아, 이런, 이 얘기 나오면 안 되니까 이건 패스하고요. 예, 이런 이모티콘을 만들면 나 같은 마음이 들 것 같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확신이 좀 들더라고요. 아, 이 컨셉은 괜찮을 것 같아. 그런데 카카오톡에서 기존에 없던 이런 컨셉을 제안을 받아줄까 하는 의문은 생겼어요. 하지만 아, 나는 안 돼도 상관없다. 내가 내 그림으로 이런 글로 사람들한테 다가가고 싶은 마음이 예, 진짜 있었기 때문에 함께 하고 싶었기 때문에 제가 또 어느 정도 이렇게 삶을 살았고 <laughs> 예, 이런 걸 느낀 게 있기 때문에 내가 느꼈다면 모든 사람도 함께 공감할 수 있겠다라는 거를 좀 신념이 들었어요. 그거 하나로 제안을 했던 건데 카카오에서 승인을 받아줘서 어떤 의미로 받아줬는지는 모르지만 감사하더라고요. 아, 아직 이렇게 사회에 선한 마음을 받아줄 수 있는 곳은 있구나 싶은 생각에 좀 감사했어요, 많이. 그래서 지금 이제 출시 전까지 그런 컨셉을 제가 했기 때문에 안 되면은 할 수 없는 거고 좀 상품화가 안 될 만한 소스였던 거였고 다시 수정을 할 마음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카카오 이모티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미승인 많이 났다고 하는데 이 컨셉 부분 어떤 걸 하든지 간에 나만의 것으로 좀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사실 제가 이모티콘이나 이런 디자인 전공은 했지만 상품화하기보다는 예, 그림이나 일러스트레이션 쪽으로 이렇게 좀 작업을 했지 이런 식으로 상품화 시켜서 해보는 건 지금 시도가 처음이거든요.
그래도 어떤 거를 하든지 간에 내가 나만의 것으로 창조적인 거를 한다면 남과 비교하지 않는다. 뭐 저보다 잘하는 분 너무 많죠. 사실 카카오톡 이모티콘 들어가면. 하지만 비교하지 않았어요. 그냥 나는 나만의 것이 있다. 나는 이거를 모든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의 진정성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즐거웠고, 예, 승인이 돼서 더 기뻤던 거고요. 자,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얘기를 해주고 싶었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이거 뭐 검수 나오기 전에 제가 이제 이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뭐 부업으로 뭐 시작한다. 발그림처럼 누구나 그릴 수 있는 것이다. 막 이런 식으로 부업 개념으로 생각을 하고 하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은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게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겠지만 참 쉬운 건 아닌 거예요. 발로 그리는 게 사실 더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이모티콘을 통해서 뭐 부업을 하신다거나 대학생이든 직장을 다니시는 분이든 그리고 저처럼 주부든지 간에 그래서 그분들한테 조금 더 원하고 하신다면 더 필요한 이야기들, 어떤 걸 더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은지, 예, 그런 부분 함께 한번 이야기를 편하게 나누고 싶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올리겠고요. 여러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해피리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